로마서 5장 1절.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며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은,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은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1절 말씀에 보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받았다는 것이 이신칭의라는 기독교의 교리입니다. 구원받을 때 믿음만 필요하다는 이야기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 다른 것은 하나도 필요가 없다. 구원받기 위해서 믿음 외에 다른 것이 전혀 필요가 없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나 세상의 모든 종교들은 다 그 행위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 천주교에서는 6가지를 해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그 이슬람교에서는 5가지를 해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기독교, 불교에서는 해탈하면 된다고 합니다. 딱 한 가지만 요구합니다. 그러나 인간의 행위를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은 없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입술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고백만 하면 된다. 믿음만 있으면 된다. 그런 이야기를 해요. 근데 이 이야기가 기독교 2000년 역사 속에서 계속해서 논쟁의 화두가 되기도 합니다. 최근 복음주의 진영에서 제임스 핫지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달라스 신학교 교수인데 요한복음 6장 47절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그래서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다. 빈부귀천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식자나 무식자나 할 것 없이 이 단순한 믿음만 가지고 있으면 구원받는다라는 사실을 주장합니다. 그러나 존 맥아더 목사님은 또 이렇게 반대로 주장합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 말씀에 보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자, 그러니까 구원은 입으로 믿는다고 고백하는 그 고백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뭔가 해야지 구원을 받게 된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 뭔가가 뭘까요? 분명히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 그 한편 강도에게 그렇게 말했죠. 한편 강도가 예수께 그렇게 질문하죠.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들어갈 때 나를 생각하소서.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리고 그 말을 듣고 난 다음에 한 2시간, 3시간 이후에 그 사람은 죽었어요. 로마 군병이 다리를 잘라서 죽여버렸죠. 그 사람은 예수를 믿었어요. 그러나 십자가에 있으면서 뭔가 할 기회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구원받은 것은 사실이죠. 그러나 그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바울을 따라다녔던 데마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데마는 바울과 함께 사역하면서 옥에 갇히기도 했고 온갖 수난과 고난을 다 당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데마가 이 세상을 사랑해서 나를 버리고 갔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데마가 주님을 따르고 바울을 따라다니면서 열심히 사역했는데 나를 버리고 세상으로 갔다. 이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사실은 데마가 나를 버리고 갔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그가 구원을 받지 못했다는 이야기가 뉘앙스가 있습니다.
어쨌든 데마는 주님을 배반했습니다. 주님을 배반한 사람이 데마뿐이었을까요? 사실 기독교 역사에서 최근에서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사실에 대한 논쟁은 최근의 논쟁이 아니에요. 2000년 동안 계속 있어 왔습니다. 그 예를 들어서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이 있죠. 어거스틴은 기독교 역사에 굉장히 유명한 신학자이고 철학자입니다. 이 4세기 500년대에 살고 있었던 사람인데 어거스틴은 은혜로 인한 구원을 역설합니다. 어거스틴의 신학이 사실은 사도 바울의 신학이고, 사도 바울의 신학을 어거스틴을 맥을 해서 루터를 통해서 우리 개혁교회에 이제 이신칭의 신학의 뼈대가 돼요. 그런데 어거스틴과 당대에 필적할 만한 신학자는 펠라기우스라는 사람입니다. 펠라기우스는 그 믿음으로 구원만 받는다는 것을 가지고는 좀 뭐가 부족하다. 그러면서 이 자기 나름대로 신학의 뼈대를 세웁니다. 이 둘이 계속해서 논쟁이 있었습니다. 사실 오늘 개혁교회, 우리 개신교, 장로교, 특별히 예정론을 주장하는 그 성도들을 보면요, 사실은 신학적인 뼈대는 이 어거스틴의 주장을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주장을 받아들여요. 그러나 현실 삶에 있어서는 목사님들의 설교를 보면 뭐 십일조도 해야 된다, 뭐도 해야 된다, 뭐도 해야 된다, 대구 뭔가를 이렇게 이제 거기다 섞어 넣어요. 그러니까 둘이 짬뽕된 그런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자, 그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1절 바울이 고백한 것은 무엇일까요? 사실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사실 이신칭의가 너무나 <clears throat> 쉬워요. 쉽기 때문에 단순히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사실을 믿기 힘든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나 반대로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사실을 너무나 강조한 나머지 구원파라는 이단도 생겼습니다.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사실을 추호도 의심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면서 몇 날 며칠 몇 시에 내가 예수를 고백했기 때문에 구원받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사실은 이 성도들 많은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것처럼 구원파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그런 교리를 갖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루터가 이렇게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주장을 했을 때 이 진리를 깨닫기까지 그는 사실은 죄에 대한 철저한 참회와 고백이 있었습니다.
이 루터가 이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이 진리를 깨닫기 전까지 그는 너무너무 자기의 죄에 대한 어떤 참회와 회개와 고백이 있었어요. 루터가 한 번은 <clears throat> 신부님에게 찾아가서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신부님, 제가 죄를 졌습니다. 야, 너 7분 전에도 왔지 않았느냐? 너 죄를 회개, 저 하나님 용서해 주셨어. 지나가는 여성을 보니까 내 마음이 심쿵했어요. 나는 간음죄를 졌나 봐요. 기도해 주세요. 내가 포도주를 3번 연거푸 마셨어요. 내가 죄를 졌어요. 내가 회개할 때 채찍으로 등을 때리고 회개를 했어야 되는데 그걸 깜빡 까먹고 때리지 않았어요. 이렇게 계속해서 계속해서 사제에게 나와서 이제 참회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 수도원의 그 원장이었던 그 수도사가 루터에게 이런 조언을 하죠. 야, 너는 이제 다시는 기도하지 말아라. 다시는 기도하지 말고 이제부터는 성경을 읽어라. 성경을 읽는데 헬라어로 읽고 히브리어로 읽어라. 그러면서 성경을 읽으라고 이야기합니다. 기도하면 또 죄가 생각나서 참회할까 봐. 그래서 그 말을 듣고 시편을 이제 읽다가 은혜를 받습니다. 무슨 은혜를 받냐? 하나님이 다윗을 용서해 준 거예요. 근데 자기를 생각하면 자기는 다윗보다는 좀 나은 것 같아. 아, 그러니까 다윗을 용서해 주신 하나님이 나를 용서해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시편의 은혜를 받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용서에 대한 확신을 갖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을 읽다 로마서를 읽다가 완전히 깨달음을 받습니다. 무슨 깨달음을 받느냐? 완전히 하나님이 용서해 주셨다는 이신칭의의 진리를 깨닫습니다. 그래서 루터가 죽기 바로 직전에 루터가 성경을 이제 그 강해서를 쓰는데 시편 강해를 시작하면서 시편을 통해서 너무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시편 강해를 처음 써요. 그리고 죽기 바로 직전에 창세기 강해를 쓰면서 성경 66권 강해를 다 씁니다. 그러니까 루터가 사실 이신칭의 교리를 발견한 것은 사실은 철저한 참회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철저한 참회가 없는 사람들이 회개하지 않고 그리고 구원받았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다라고 주장하는 것, 어쩌면 가짜일 수도 있습니다. 이 루터가 참회한 것, 그 죄의 그 죄짐, 죄는 하나님 말씀에 의해서 이제 죄를 졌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그 말씀으로 이제 회개하는 것. 그래서 말씀이 기준이에요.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회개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사람들은 말씀이 기준이 아니라 자신이 기준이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기준이기 때문에 내가 무슨 죄를 졌지? 나는 죄를 진 것이 없는데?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기준이기 때문에 이 내로남불이 생깁니다. 내가 기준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멸시하고 무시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기준으로 세우고 나는 떳떳하다고 주장하면서 죄를 졌지 않다고, 죄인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거기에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라는 그 이론, 그 교리를 덧붙이니까 사실은 성도들이 아니라 괴물들이에요. 자기 자신만을 위해 살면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착각하고 있는 것, 오늘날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은 구원받았습니다. 사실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라는 그 사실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가 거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보혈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았고 이것이 이신칭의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는 사실, 그 사실을 확인하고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은혜 가운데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